오랜 기간 공동 내에서 잃어버린 에테르 자원을 약탈해온 한 갱단이 있어. 수법이 몹시 잔인한 데다 피해 금액도 어마어마하지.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범행을 저지르는 탓에 각 지구대에서도 어쩔 방법이 없었어. 그래서 지금까지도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거고. 때문에 내가 생각한 방법은 먼저 로프넷을 이용해 어느 기업에서 에테르 자원을 회수하려 한다는 소문을 퍼뜨리는 거야. 지난번에 너랑 로프꾼과 엮이게 된 바로 그 의뢰처럼. 그리고 치안국의 증거물 보관실에 남아있는 에테르 자원을 공동의 미끼로 설치해서 사실감을 더하는 거야. 마지막으로 그 갱단이 미끼를 덥석 물면 공동에서 즉시 체포하는 거지.
그럴싸해 보이네. 그래서?
그래서 이 계획이 작전 계획으로 정식 채택됐어.
오, 정말 축하해. 보아하니 작전 짜는 머리는 좀 있나 보네.
다만 11지구대도 이 계획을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내가 이번 합동작전의 책임자가 됐어.
왜 다만인 거야? 뭔가 탐탁지 않아 하는 것 같은데.
그게 에테르 자원 증거물은 11지구대에만 있거든. 그래서 난 이제 생판 모르는 서무과 동료 2명이랑 같이 사복 차림으로 공동에 들어가 자원을 설치하게 된 거지. 에테리오를 만나면 내 약점이 드러날 게 분명하잖아. 그 둘은 절대 비밀을 지켜주지 않을 거야. 이 일이 팀장님 귀에 들어가면 난 아마 또...
그래서? 내가 너 대신 그 사람들을 만날 순 없잖아. 이런 위험한 일은 네가 아무리 울고불고 해도 절대 안 들어줄 거야.
당연히 네코마타한테 이런 일을 부탁하진 않지. 난 그저 네코마타가 협조 인원으로 우리가 미끼를 설치할 수 있게 길 위에 모든 에테리얼을 처치해줬으면 해.
협조 인원? 경호원처럼 들리는데.
아니, 치안국에서 임시로 추가 편성한 인원이라고 이해하면 돼. 이미 치안국의 사건 협조 인원 한 명이 이번 작전에 함께할 거라고 보고했어.
이렇게 많은 치안관이랑 같이 움직여야 한다니 상상만 해도 숨이 막히잖아. 도와주겠다고 한 거 좀 후회된다.
그렇게 얘기하지 마. 이번 작전은 아주 중요하단 말이야, 네코마타. 아니면 우리 원격 통신 연락을 이용하자. 네코마타는 그저 조금 멀리 떨어져서 날 도와주면 돼. 다른 치안관을 상대할 필요 없이.
그런 거라면 고려해볼 만하네. 아, 맞다. 그 무슨 협조 인원이 주의할 점 같은 거 있어?
면목상으론 치안국이 임시로 추가 편성한 인원이니까 지켜야 할 일은 현직 치안관이랑 거의 똑같다고 보면 돼. 네코마타가 고작 476페이지밖에 안 되는 치안관 훈련 매뉴얼을 잘 기억하면 들키는 일은 절대 없을 거야.
왜 그래, 네코마타?
이번 일은 나에게 다 생각이 있으니까 걱정 붙들어 매. 여기까지가 바로 아까 올리랑 만나서 나눴던 얘기야.
네코마타, 내가 아는 너라면 그 책은 아예 한 페이지도 안 볼 것 같은데?
당연한 거 아니야? 누가 그런 걸로 치안관에 대해 공부해? 치안국 사람들과 같이 움직이는 것뿐이잖아. 어려울 게 뭐 있어? 살짝 준비만 하면 그만이야. 올리랑 같이 임무를 수행할 때까지 아직 시간이 남아있으니까 근처 거리에 가서 공부 좀 해야지. 출발할 때 연락할게.
가버렸어. 네코마타가 근처에서 공부한다는데 도대체 무슨 짓을 하려는 건지 모르겠어. 벨, 따라가서 상황을 좀 보는 게 좋을 것 같아. 네코마타랑 같이 공동에 들어가려면 조금이라도 알아둬야 할 테니까.
올리, 나랑 로프꾼 지금 네가 보낸 좌표에 도착했어.
알겠어. 내가 11지구대 치안관과 만나면 네코마타는 멀리서 우리를 따라 전진하면 돼. 긴급 상황이 발생하면 원격 통신으로 네코마타에게 지원 요청을 할게.
그런 상황이 생기면 제발 말이나 똑바로 좀 해줘. 폐활량 연습부터 하지 말고.
최대한 참아볼게. 이번에는 11지구대 사람도 있으니까.
어, 발소리가 들려. 다른 치안관도 도착했나 보네. 오케이, 지금부터 연락 유지해.
어라, 내 쪽에는 아무도 안 보이는데?
마스터, 주변에 젊은 인간 두 명이 다가오고 있는 게 감지됐어요.
뭐? 이봐, 올리! 내 쪽으로 두 명이 다가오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야?
그럴 리가. 내가 아까 11지구대 접선 장소를 좌표로 보냈는데 채팅 기록도 있다고. 아, 잘못 보냈어. 네코마타의 좌표로 보냈다고. 이제 어떡하지?
그건 내가 할 말이거든?
아직 얼굴을 제대로 보지 못했을 테니까 당장 도망쳐. 네코마타의 속도라면 절대 쫓아오지 못할 거야.
아이, 내가 죄를 지은 것도 아니고 왜 도망쳐? 게다가 내가 가면 이번 작전은 어떡하려고?
작전은 내가 치안국에 돌아가 윗선에 에테리얼이 무서워서 그랬다고 솔직하게 얘기할게. 책임자 따위 안 하면 되지. 어쨌든 일은 내 책임이니까 절대로 널 난처하게 만들지 않을 거야.
의외네. 올리에게 이렇게 고집센 면이 있을 줄이야.
벨, 쓸데없는 얘기는 그만해. 철수 경로를 계획하려면 시간이 걸리니까 빨리 결정해.
괜찮아, 로프꾼. 이렇게 된 이상 내가 또 한 수 보여줘야지. 올리, 공짜 강의라고 생각해. 잘 보고 배우도록.
만나기로 한 장소가 이 근처인 것 같은데.
응? 저게 웬 여자애가 있는데? 뭔가 잘못된 거 아니야?
안녕. 옆 지구대에서 왔지? 잘못된 거 아니야. 작전 코드 감나무 밑에서 홍시 기다리기. 난 12지구대 형사과 4팀의 올리. 오늘 작전의 책임자야.
어?
장관님 안녕하세요. 저는 11지구대 서무과의 델리니, 이쪽은 허긴스입니다. 조금 전엔 저희가 실언했습니다, 장관님. 저희의 무례를 부디 용서해 주십시오. 오늘 저희는 최선을 다해 장관님의 지시에 따라 작전을 수행하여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너무 딱딱하게 굴지 마. 전에 만난 적도 없고 사복 작전이기도 하니 접선 지점에 나타난 사람을 경계하는 건 당연한 거야. 그리고 오늘 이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건 다 너희 11지구대 서무과의 적극적인 지지가 있었기 때문이니까 오히려 내가 감사해야지.
올리 장관님은 젊으신데다 친근하시기까지 하다니! 올리라는 이름만 들었을 때는 오늘 꾀재재한 갈색 외투에다 짙은 다크서클을 가진 아저씨가 나올 줄 알았어요.
<laughs> 상상이 이렇게 구체적일 줄이야.
죄송합니다, 장관님. 허긴스는 늘 이렇습니다. 근데 방금 구체적이라고 하신 것 같습니다만.
아, 이제 다들 모였으니 어서 구체적인 작전을 개시하자는 소리였어.
예, 저희가 미리 예비 설치 좌표를 몇 개 정해놓았습니다. 따라오십시오.
잘 넘겼어. 진짜 이렇게 어물쩍 넘어간다고?
올리, 아직 긴장 풀지 마. 아까는 겨우 기본 정보만 맞췄을 뿐이잖아. 길을 나서는 순간부턴 몇 마디만 하는 게 아니니까 진정한 시험은 이제부터야. 어쨌든 일단 근처에 안전한 곳을 찾아서 숨어 있어. 이쪽 상황을 항상 주시하고 정보 제공이 필요하면 똑바로 얘기해줘. 알았지?
응, 알았어.
아, 근처에서 갑자기 에테리얼 무리가 나타날 줄이야. 드디어 해결했네.
올리 장관님, 적을 처치하는 속도가 아주 빠르신걸요? 방금 제가 나설 기회가 거의 없었다고요.
그러니까요. 12지구대의 지난달 전투심사 평균 점수가 우리보다 높았던 것도 다 이유가 있었군요. 올리 장관님 같은 고수가 계셨으니 말이죠.
에이, 지나친 과찬이야. 우리 지구대의 평균 점수도 11지구대보다 고작 0.2점밖에 높지 않았는데 뭘.
그리고 전투 심사는 결국 내부 심사일 뿐이니 실질적인 의미는 없지. 너희 치안국은 입건율과 해결률이 높잖아? 그게 진짜 실력이고 성적이지.
어라? 하지만 12지구대에서 얼마 전에 큰 사건 하나 종결했다고 들었는데요.
아, 그 14지구대를 도와 관할구역 밖의 체포작전을 집행한 거 말이지? 안타깝게도 그 사건의 공로는 우리와 아무런 상관도 없었어.
그렇군요. 정말 안타깝네요.
그러니까 말이야. 이번에 에테르 자원을 약탈하는 강도들까지 못 잡으면 올해 평가 보고서에는 또 뭘 써야 할지 모르겠단 말이지.
와, 장관님 같은 엘리트도 보고서 때문에 고민하시는군요. 뭔가 친근감이 느껴져요.
공동에서 범인을 잡는 것보다 사무실 업무가 훨씬 어려워. 그나마 다행히도 올해는 보고서의 글자 수 요구가 줄었잖아. 작년에 너희 지구대에서 나온 도배 영웅 덕분에 말이지.
<laughs> 사실 그 녀석이 바로 허긴스예요. 보고서에 치안관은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직업입니다. 저는 우수한 치안관이 되는 꿈을 인생의 최고 목표로 삼겠습니다는 문구를 20번도 넘게 썼거든요.
델리니! 이건 절대 비밀로 해주겠다고 약속했었잖아. 그래도 네가 쓴 정 월급을 못 올려주겠으면 퇴직금을 20% 상향 조정해주세요. 보다는 훨씬 낫거든.
하지만 이건 진짜 내 생각인걸.
<laughs> 두 사람 참 재밌네.
네코마타가 우리 지구대와 11지구대 소문에 대해 이렇게나 잘 알고 있다니. 내가 나설 필요는 아예 없겠는데.
네가 나서지 않아도 되는 건 좋은 일이잖아. 왜 아쉬워하고 그래?
네? 올리 장관님, 방금 뭐 아쉽다고 하신 것 같습니다만.
아, 이 주인은 자원 설치 지점으로 적합하지 않아서 아쉽다는 말이었어.
아, 맞아요. 그럼 어서 다음 예비 지점으로 가시죠.
연속으로 두 곳을 둘러봤지만 모두 설치 지점으로 삼기엔 부적합하네요. 근데 다행히도 시간은 많이 안 걸렸어요.
역시 팀에 엘리트가 있으니 다르네요. 올리 장관님, 젊은 나이에 이런 성과를 거두셔서 부러울 따름입니다. 혹시 괜찮으시면 어느 학교 출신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어느 학교 출신이냐고? <clears throat>
아, 내가 나설 차례군. 아길리스 분교야.
아, 맞다. 그 아길리스 분교야.
네? 그 무료 입학인 학교요?
허긴스, 또 그렇게 생각 없이 말을 내뱉으면 어떡해. 죄송합니다, 올리 장관님. 허긴스는 절대 장관님의 모교를 비하하려는 게 아니에요. 그저 장관님께서 너무 대단하셔서 엘리트 학교 출신일 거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럼 혹시 몇 기 졸업생이세요?
또 내가 나설 차례네. 45기야.
45기야.
네? 45기요? 그러면 아주 오래전 아닌가요? 45기 졸업이면 곧 40이실 텐데.
맞아. 근데 장관님은 40살은커녕 30살도 안 돼 보이는데요?
올리, 너도 같이 거리지 말고 얼른 핑계라도 생각해봐.
그게 나는
잠깐. 설마 올리 치안관님의 진짜 신분은
네, 진짜 신분은...
조기 입학 허가를 받은 특기생?
응? 역시 너희를 속이는 건 무리였나 보네. 그래, 맞아. 난 사실 고아로 자라서 입양됐었어. 날 입양한 가족이 나한테 아주 잘해주긴 했지만 투자에 계속 실패하는 바람에 집안 사정이 좀 어려워졌었어.
아, 알겠어요. 올리 장관님은 집안의 맏이었고 혈연 관계가 없는 형제자매들이 많았겠죠. 겨울엔 춥고 여름엔 더운 비좁은 집에서 가족 모두가 한 침대에서 잠을 자며 하루하루를 버텼겠죠. 맏이인 올리 장관님은 빵에 곰팡이 핀 부분을 몰래 뜯어먹으면서도 웃으며 상하지 않은 부분을 동생들에게 건네고.
와, 진짜 촌스러운 드라마 레퍼토리인데.
그래서 집안의 보탬이 되고자 나이 제한을 낮출 수 있고 무료로 입학할 수 있는 아길리스 분교를 선택하신 거죠?
맞아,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지.
근데 무료 입학할 수 있는 사립학교도 많지 않아요? 왜 치안관이라는 직업을 선택하신 건가요?
그건 말이야. 사실 난 입양되기 전에는 말을 잘 듣는 아이라고 할 수 없었어. 한 번은 나쁜 사람 앞에서 내 실력을 과대평가한 나머지 목숨까지 잃을 뻔했지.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 누군가가 내 앞을 막아서며 날 지켜줬고 받아줬어. 비록 그 사람은 의도하지 않은 행동이겠지만 난 꿈에 그리던 안식처라는 걸 얻게 됐지. 그래서 가능하면 나도 직접 무언가를 지키고 싶어졌고.
<laughs> 그렇군요. 다른 사람을 지켜주고 싶어서 치안관이 된 거였다니. 젊은 나이에 사건 책임자가 된 것도 역시 다 이유가 있었어요. 정말 대단한 꿈이에요. 올리 장관님에 비하면 여자들에게 인기를 얻기 위해 치안관이 된 저는 너무 보잘것없다 못해 하찮은 존재네요.
아, 올리 장관님의 이야기를 들으니 퇴직금 때문에 이 직업을 선택한 저는 참 꿈도 포부도 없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지 마.
난 오히려 이런 현실적인 꿈도 괜찮다고 생각해. 치안관이 된 이유는 서로 다를지 몰라도 다들 매일 여기저기 뛰어다니며 이 도시를 지키고 있잖아? 안 그래?
<laughs> 올리 치안관님! 정말 너무 다정하세요! 지금 제 가슴은 치안관으로서의 자부심으로 꽉 찼어요! 이 자부심을 위해서라도 더 열심히 일해야겠어요!
죄송해요, 장관님. 허긴스는 원래 눈물이 좀 많아서 신경 쓰지 말고 어서 다음 예비 지점으로 가시죠. 올리 장관님, 에테르 자원 미끼를 설치 완료했습니다.
응, 모두 수고했어. 하, 드디어 끝났네. 얘네 둘이랑 얘기하는 게 생각했던 것보다 더 힘들었어.
정말? 네코마타는 아주 여유만만해 보였는데. 그리고 직접 무언가를 지켜주고 싶다는 그 말들은 엄청 진심 같았어. 나인 척 연기하고 있다는 걸 몰랐으면 나도 허긴스처럼 감동해서 엉엉 울었을 거야.
올리, 전에 네 연기가 왜 그렇게 엉망이었는지 알아?
왜?
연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완전히 거짓말을 하면 안 된다는 거야. 실제로 겪어보지 않았으면 말을 해도 뭔가 부족한 느낌이 들고 디테일한 부분에서 빈틈이 생기기 쉬워. 그러니까 연기하려는 상대를 이해하는 것에서 시작해 자신의 경험까지 곁들여 반은 진짜, 반은 거짓으로 만드는 게 최고다. 이거야.
그렇구나. 역시 아까 그 말이 그렇게 감동적이었던 건 모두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라서 그런 거였어.
이봐, 함부로 남의 경험이었을 거라고 판단하지 말라고. 내가 말했지? 조금이라고. 아주 조금. 그리고 네가 제공한 정보에 빈틈만 없었어도 이렇게 힘을 들일 필요는 없었다고.
미안해. 진짜 미안해. 잠깐만. 근처에서 무슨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뭐야, 여보세요? 올리! 무슨 일이야?
경고. 의뢰인 소재 구역에 대량의 에테리얼이 모여들고 있어요. 추측. 해당 지점은 정기적으로 공간 변화가 발생해 다른 구역의 에테리얼이 해당 구역으로 전이됩니다.
뭐? 왜 하필 지금이야? 알겠어. 일단 몇 분만 더 버티라고 해. 내가 방법을 생각해 볼 테니까.
네? 무슨 방법을 생각하신다는 거죠? 올리 장관님, 아까부터 정신이 다른 데 가 있는 것 같으신데.
그게... <clears throat> 맞아. 사실 생각할 게 있어서 말이야. 감나무 밑에서 홍시 기다리기 작전 성공의 관건은 바로 우리가 설치한 에테르 자원 미끼를 에테르 강도들이 진짜라고 생각하며 덥석 물어버리는 거지. 그래서 철수하기 전에 주위에 수상한 사람의 흔적이 없는지 확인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오늘 작전이 그 누구에게도 발각되지 않게 말이지. 그 갱단은 아주 영악한 녀석들이니까.
아, 그렇군요. 역시 장관님은 경험이 풍부하시네요.
하지만 너희들은 이미 오늘 공동에서 너무 많이 돌아다녔어. 이런 추가 업무까지 시킨다면 내가 너무 미안할 것 같네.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작전에 한치의 실수도 없게 하는 게 바로 저희 치안관이 해야 할 일인걸요.
맞습니다. 저는 올리 장관님을 매우 존경하기 때문에 마음껏 부려먹어 주십시오.
그래, 그럼 다음 작전 계획을 설명할게. 일단 두 갈래로 길을 나눠서 주위에 수상한 사람이 있는지 확인하는 거야. 뭔가 보이면 바로 연락하고.
네.
올리! 이봐, 올리! 떨지 마! 이제 괜찮아.
아, 네코마타, 로프꾼, 너희들이구나. 잠깐, 너희들이 여기에 나타났다는 건 설마 나 때문에 오늘 작전이 실패했다는 말이야?
실패는 무슨! 겨우 방법을 생각해서 걔네들을 일단 따돌렸어. 하, 진짜 힘들어 죽는 줄 알았네. 올리, 이렇게 간단한 작전이 이렇게 복잡하게 된 것에는 네 책임이 가장 커. 만약 사건 해결에 실패해서 우리 의뢰비를 못 주게 된다면 진짜 가만 안 놔둬, 알겠어? 올리! 대답해!
올리가 어쩐지 기가 죽은 표정인데? 기분 탓인가?
로프꾼, 네 말이 맞아. 왜냐하면 너희랑 협업한 것, 아니, 어쩌면 포상을 받겠다고 생각한 것부터가 사실은 처음부터 불가능한 게 아니었을까 하고 생각 중이었거든. 오늘 옆에서 네코마타의 행동을 쭉 지켜봤잖아. 네코마타는 어떤 상황도 가뿐하게 대응하고 넘기던데 난 처음부터 끝까지 민폐만 끼친 것 같더라고. 접선 장소도 잘못 보내고 에테리얼 앞에서는 스스로를 지킬 능력도 없고 심지어 너에게 알맞은 정보를 제공하는 것도 못 해냈고.
이봐, 올리. 힘 빠지는 말은 그 정도면 됐어.
어떤 상황이든 다 손쉽게 대응하고 넘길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없어. 내가 말했잖아. 한 번은 나쁜 사람 앞에서 자신을 과대평가했다가 목숨을 잃을 뻔했다고. 그건 거짓말이 아니었어. 나도 못하는 게 많아. 올리, 네 주위에 에테리얼의 흔적이 있던데 당황한 나머지 네가 처치해버린 거지?
아, 그러네. 방금 전까지도 모르고 있었어.
올리, 네가 로프넷으로 갱단의 주의를 끄는 작전을 생각해냈고 이번 작전의 책임자도 너야. 앞을 막아선 에테리얼을 처치해서 우리가 도착할 때까지 버틴 것도 역시 너고. 아직도 모르겠어? 넌 네 생각처럼 그렇게 못난 녀석이 아니라고. 네가 지금 해야 할 건 자신을 비하하는 게 아니라 네 모든 경험과 개성을 네 무기로 만드는 거야. 응? 11지구대 애들이네. 여보세요? 무슨 일이야?
올리 장관님, 촉이 정말 대단하신데요?
어?
올리 장관님과 갈라선 지 얼마 되지 않아 설치 지점에서 수상한 사람을 발견했지 뭐예요? 그래서 저희가 즉시 체포했어요. 이 녀석의 옷차림을 보니 갱단놈인 것 같아요. 어쩌면 장관님께서 찾는 그 무리와 연관이 있을지도 모르고요.
올리 장관님, 어디 계시나요? 지금 바로 만나서 같이 12지구대로 가시죠.
뭐? 같이 치안국에 가자고? 델리니, 허긴스, 잠깐만. 지금 내가 좀 멀리 떨어져 있거든? 너희가 바로 11지구대로 데려가.
네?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안 될 게 뭐 있어. 범인은 너희가 잡은 거니까 너희 공로지. 너희가 직접 11지구대로 데려가서 취조하는 게 맞아. 얼른 가. 난 지금 다른 임무를 받았거든. 취조 결과도 쭉 지켜볼 테니까 열심히 해. 행운을 빌게.
네, 감사합니다, 장관님. 그럼 수고하세요.
이상하네. 그냥 막 내뱉은 말인데 진짜 도둑을 잡아내다니. 올리, 걔네랑 치안국으로 가면 오늘 일이 들통나니까 범인을 체포한 공로는 그 두 사람한테 양보했어. 그래도 취조 결과는 신경 써야 할 것 같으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돌아가서 제대로 알아봐. 소식 있으면 바로 연락하고.
응, 알겠어.
로프꾼, 올리도 돌아갔으니 우리 둘도 여기서 이만 헤어지자. 아, 진짜 힘들어 죽겠네. 오늘은 이아스 안 데려다 준다.
네코마타, 네가 올리에게 이렇게 참을성 있게 굴 줄은 몰랐어.
아, 뭐래? 귀에 털까지 쭈뼛서려고 하잖아.
지금까지 이렇게 많은 힘과 노력을 쏟아부었는데 이제 와서 버려두면 건질 게 없잖아. 근데 말이야, 전에는 치안관만 보면 먼 길을 돌아서라도 피했는데 최근에 직접 이 사람들을 상대해보니 얘네도 그저 평범한 사람일 뿐이라는 생각이 들어. 로프꾼, 온종일 이리저리 뛰어다니느라 고생했어. 시간 좀 지나면 올리 쪽에서 연락이 올 테니 그동안은 푹 쉬자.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연락할게.